내일요, 내일요, 제가 네 시까지 오실 분 오세요. 그런 행사가 뭐냐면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제가 초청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모시는 걸. 사회복지 대표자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장애인 탈시설 범사회복지 대책위원회 발대식 및 성명서 발표회. 이야. <laughs> 네, 드디어, 드디어, 어, 전장연에 맞서는 장애인들 전선이 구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유, 그래서, 음, 전장연이 모든 걸 다 주도하게 할 수는 없잖아. 장애인 뭐 탈시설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에 전장연이 하자는 대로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범사회복지 대책위원회 이렇게 꾸려졌어요, 여러분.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저쪽에서 대놓고 어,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어, 니들은 나를 공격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 왜 의미가 없냐면 저는요, 여기, 여기 게스트입니다. 게스트. 제가 여기에 뭐, 뭐 감사, 사무총장, 뭐 그 어떤 직책도 없어요. <laughs> 아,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 이런 걸, 걸 저는요. <laughs> 저는 그러니까 니들이 나를 공격을 한다고 해도 뻘짓이 되는 거지. 그렇죠? 이런 게 이런. 자, 이렇게 대가 발족돼서 전장연하고 싸우는 진짜 이제 저 업쪽, 저, 저쪽, 저쪽에 전장연하고 맞설 수 있는 장애인계 그리고 장애인 사회복지계 저쪽에서 이렇게 딱 이제 맞다이가 쳐, 쳐지는 상황이죠. <laughs> 아, 난 너무 해피해. 이제는 나는 이제 그냥 지금부터 이제 제가 할 일은요, 어, 이제 높은 언덕 위에 올라가서, 어, 이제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되나 이제 이제 보면 돼. 나이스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할 일은 없어. 이제 나이스만 외치면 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있잖아요. 괜히 좌파들이 언더를 돌리는 게 아니야. <laughs> 괜히 좌파들이 언더를 돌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저보고 이제 뭐, 뭐 하냐, 뭐 그러는데 저는요, 한, 한 자리 맡으면 죽어. <laughs> 한 자리 맡으면 죽는데 한 자리를 안 맡으면, 어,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지. 그래서 저는요, 내일 저희 가서, 어, 야 하고 박수만 치고 올 거예요. 그래서 저 보고 싶은 분들은 오시면 됩니다. <laughs> 메롱이죠, 메롱. 제가 어떻게 해놨어요? 뭐라고 했는데 네롱 그랬어요? 어, 네롱이나 메롱이나 <laughs> 어차피 통하면 되죠. 그래서 있잖아요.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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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전이 요렇게 정진석 비대위원장으로부터도 축전이 왔고, 어, 여러분, 여러분, 어, 그러고 이제 정진석 비대위원장한테도 축전이 왔고 주호영 원내대표한테도 축전이 왔고.
아이고, 이게 여러분, 나는 보여줬어. 이렇게 전선을 치는 거다라고. <laughs> 나는, 난 보수한테 분명히 보여줬어. 이게 모범답안 같은 전선이 어떻게 구축되는지에 대한 모범답안을 보여줬으니까 앞으로는 이제, 아우, 요번에 내가 진짜 화물연대고 뭐 건설노조 다 전선을 칠 수 있었으나, <laughs> 그러나 제가 몸이 한두 개가 아니고 저도 어, 여러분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 대놓고 스스로 우쭈주인데, 내가 여기서까지 우쭈쭈를 안 하면, 우쭈쭈를 안 하면 누가 나를 알아주나. <laughs> 음, 누가 나를 알아준다고. 이 개새끼들 뒤에서 내 욕이나 하고 뒷담 하나 까기. 이 보수란 인간들도 이거 전장연 할 때 여러분 내 뒷담화를 얼마나 까는 줄 알아요, 여러분? 와, 와, 나한테 고마워하는 거는 둘째치고 욕들을 해. 왜? 내가 너무 빛나니까 니들이 어두워지냐? <laughs> 참 여러분 생각보다 생각보다 진짜 여러분 황당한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엄청난 어, 내가 그걸 다 얘기하지 않고 내가 참고 가는 것도 진짜 내 스스로 그 그것까지 제가 여러분 우쭈쭈 합니다. H마칸 내꺼님 감사합니다. 아우, 저를 우쭈쭈 해주시는 방법을 잘 아시는군요. 네, 슈퍼챗 감사합니다. 신이나님도 감사하고 카이다님 감사합니다. 제가 그러잖아요. 가성비, 나, 나 같은 놈이 가, 나 같은 놈 한 열 명만 있어봐 좌파 박살 나는 거야. 네, 모니카 케이님 감사합니다. 스피커와 활동가의 전형을 보고 보여주고 있다. 저 스스로 그렇게 스스로 우쭈쭈를 하면서 저는 모든 거에서 손을 늘 지금 모든 것에서 손을 놓고 있습니다. 진짜 모든 것에서 손을 놨다, 놨다는 얘기가 여러분 그게 모든 일이 잘 돌아가는 그런다는 얘기죠. 뭐 아무튼 여러분들 이게 또 모든 걸 다 있는 그대로 얘기를 스트레이트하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줄 수, 드릴 수 없는 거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지만 뭐 그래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러면 있잖아요. 다 그런 거죠. 뭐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세상 여러분. 응? 자기 채널에서 우쭈쭈 하면 됐지. 뭘 제가 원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저 새끼 뭐 원하고 저래? 응? <laughs> 어휴, 빅토리를 원한다. 빅토리. 아휴. 저 이렇게 해서 아 이제 총선 시즌도 오고 뭐 공천도 지랄나고 뭐 누구 누가 누구 라인 타고 어쩌고 저쩌고 뭐 저 새끼 저거 이준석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대통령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아우, 당신들의 헛소리에 내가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나는 나는 그냥 여의도에 관심이 없어. <laughs> 연시 여의도에 관심이 없고 내가 오로지 나는 싸움이 붙으면 이겨야 되는 거고 좌파하는 꼬라지는 막아야 되는 거고 어 그런 거야. 그리고 노골적으로 얘기하지만 난 내 채널 크고 내 구독자 늘고 어 슈퍼챗 터지고 이게 이러면 됐어. 난 그걸 원해. 내 나이가 지금 뭐 시, 시은이 다 됐는데 지금부터 무슨 출사표를 던지고 정치권을 기웃기웃거려 쪽팔리게. 내가 하는 정치는 그냥 내 스타일대로 정치하면 되지 유튜버로서. 아, 그래도 세상 들었다 놨다 하는구만 뭐. 응? 대선도 들었다 놨다 들어 하고만. 응? 이런 전선도 들었다 놨다 하고.
다들 응? 일명 제도권에서 인정하기 싫겠지만, 응? 이상하잖아. 어, 왜 저 새끼가 설쳐가지고 뭐가 될 일이 안 되지? 아, 그게 좌파들한테 물어봐. 좌파들 입장에서 내가 설쳐가지고 아, 될 일 안 된 사람들 정말 많아. 아주 이재명 대표라, 대표나 아, 저 새끼만 아니었어도 하는 순간이 한두 군데가 아닐 거야. 에휴, 참. 시대가 낳은 정치권의 탕화 유재일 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그래서 여러분 이제 내일은 내일은 이제 다들 대책이 이제 유효한 대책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서울시는 뭐 했는데 대통령실에서 부탁을 했다고 하죠. 어, 전장연이 지하철 타려고 대기하고 있으면 스크린도어도 안 열어주는 거야. 그냥 지하철이 쭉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와, 역무원들이 지금 전장연 사람들 역 안에 들어왔어요. 오케이, 무정차 통과. 들어가서 방해할 방법이 없네. 스크린도어도 열어주지 않는 거야. 그럼 그 역에서 대기하셨던 분들 짜증이 나겠지만 피해는 최소화. 그분들은 빨리 다른 역으로 이동을 하시고, <laughs> 그리고 당신들 때문에 우리가 딴 역으로 가야 되잖아. 네? 지하철 공사나 오세훈 시장이나 어, 윤석열 대통령을 욕하지 마시고 전장연 사람들 당신들 때문에. 참 시위 시작할 때 대한민국 사람들 전장연한테 온정적이었는데 그 전, 전장연한테 온정적인 여론 다 뒤집혔네? 본인들이 무리한 요구를 하니까 그런 거지. 무리한 요구라고 사람들 불편하게 하고 강짜를 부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등을 돌리는 거죠, 여러분. 응? 아휴, 일단은 일 회전은 승리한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게 일 회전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들 훨씬 더 집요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일단은, 일단 저는 그 어떤 감투도 쓰지 않는 게 저한테는 안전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프리 롤로 리베로를 할 수 있는 거고. 일단은 전장연하고의 전선에서 저 사람들이 이렇게 되면 여러분, 누군가가 이, 지는 건 또 저 사람들도 열받아. 전한 열받아가지고 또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또 굶기 시작할걸? <laughs> 이, 지하철에서 이렇게 딴 사람들한테 이렇게 되는 게 하고 이제 나 죽을 거야 그러면서 나 단식해서 죽을 거야. 나 죽으면 니들이 나쁜 놈. 당신이 굶다가 죽으면 왜 딴 사람들이 나쁜 놈들인데. <laughs> 그것도 여러분 냉정해줘야 돼. 아, 굶고 있는 게 뭐 어떤 진짜 의사의 결기, 응? 정말 옳은 거, 세상이, 세상이 잘못되었을 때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굶는다. 아, 여러분, 여러분. 그런, 그런 거 다 개구라야. 아, 문재인이 굶건, 전척, 정청래가 굶, 굶건, 굶건 박영, 박경석이 굶건, 누가 굶으라고 시켰어? 굶으면 여론이 좋아질 거라고? 아, 그건 당신들의 헛망상이야. 그냥 밥 먹고, 밥 먹고 말이 되는 얘기를 해서 설득을 하라고.
아휴. <laughs> 아, 여러분 진짜 있잖아요. 어, 진짜 기분이 뿌듯합니다. 기분이 뿌듯하고, 저는 다시 얘기하지만 여러분, 저는 별거 한 거 없어요. <laughs> 저는 별거 한 거 없고, 신부님하고 재, 재성님하고 최훈민 기자하고, 아, 그분들이 진짜 할 거 다 했고, 나는, 나는 한 거 없어. 나는 한 거 없는데 이상하게 유재일이 없으면은 뭔가 화렴정점이 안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아우, 어느, 어느 순간 내가 진짜 나 없어도 아무것도 문제가 없는, 없을 거야. 나 없다고 뭐 안 되는 거 그런 거 하나도 없을 거야. <laughs> 그런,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나는 그냥 옛날에 내가 했었던 업적이나 팔아먹고 방구석에서 유튜브나 하고 그럴 수 있는 세상이 왔으면 참 좋겠는데, 저는 제가 철 잘합니다. 어디선가, 응? 누군가의 어떤 열받는 일이 생기고 이게 왜 나지? 이게 왜 나야? 어, 딴 사람은 없어? 라는 순간이면 저는 또 나섭니다. 아, <laughs> 아, 여러분, 이, 이 우주주, 이 우주주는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는 여러분 진짜 전 당사자잖아. 당사자라고 생각해. 이거 처음부터 여기까지. 아, 어, 일 년 동안 너무너무 짜증났어. 너무너무, 너무너무 짜증난 거예요. 아니, 이게 왜? 와, 거기 그 어떤 국회의원 거기서 무릎 꿇고, 음, 국민의힘 국회의원 하나가 거기서 무릎 꿇고 그러지. 내 딸, 내 딸이 장애인이라서 잘 아는데 어떤 또 국회의원은 또 그러고, 전 국회의원은 그러고 앉아있지. 나는 착하니까 이 사람한테 무릎 꿇고 앉아서 대화해 주겠어. 이러고 앉아있지. 아, <laughs> 오, 지옥 같은, 지옥 같은 일 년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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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내 승질에. 이승 성격머리에. 어, 그러니까 저는요, 이런 말 다 하기 때문에 벼슬을 못해요, 여러분. <laughs> 높으신, 높으신 분들의 뻘짓에 대해서, 어우, 진짜 개뻘짓 이렇게 해버리니까, 저는요, 여러분, 어, 저는, 저는 벼슬을 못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욕을 하시지만 이거, 이거에 있어서 가장, 가장 정성을 쏟아주신, 그리고 이 전선에 내가 이제 이게 이 전선이 무너지려고 할 때, 때 제도권에서 그리고 국회에서 이거에 관심을 가져준 최재형 의원님한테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아, 진짜 조용히 할 일하는 사람, 아, 이, 이, 이런, 이런 사람이 진짜 대한민국의 스탠다드 엘리트구나. 간만에, 간만에 경기고 서울대의 품격을 느껴봤어. 씨. 여러분들이 뭐 최재형 의원 별로 마음에 안 들 줄 몰라도 이, 이 전장연 관련돼서 국회의원 중에서 어, 질의하고 그리고 걔네들한테 전장연이 우르르 몰려와서 의원실 점거까지 하려고 했었으면 여러분 최재형 의원이 얼마나 제, 저들의 아픈 데를 쳤는지 아시겠죠?
아, 기꺼이 이, 이거에 어, 몸빵도 마다 안 하고 이거, 이거에 나서주신 최재형 의원님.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 다 씨, <laughs> 나 진짜 다 기억할 거야. 오, 그치, 그치, 맞지. 전장연하고 전선 쳐야지. 그래놓고서 야, 네가 알아서 해라. 아, 나 진짜, 아, 쉣. 그건, 그건 이준석하고의 전, 아, 씨, 오, 악몽이야. 음, 전혀 이번에, 아, 그래도 끝까지 해서 결국은 대통령실이 나서니까는 일이 좀 되는 건가? <laughs> 하, 여러분 마음 고생이 많았습니다. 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 이, 이 넋두리를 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어, 그래도 이 넋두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래도 여러분, 그래도 결과가 좋은, 결과가 앞으로도 더 좋을 거예요. 일단은, 일단은 전선은, 전선은 구축되었다. 지금서부터는 공방전이 벌어질 텐데, 그 공방전은 그냥 전 중계방송할게요. 그 공방전까지 이제 제가 하면 나 녹아. <laughs> 앞으로도 또 다른 전선을 지금 찾고 있거든요. 음? 재밌는 전선이 몇 개가 더 있어요. 자, 일단 저는 또 따, 다른 판때기를 깔러 어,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내일 제 몰골 보고 싶으신 분들은 밀알교회로 오시면 어, 제, 제가 아씨 차 밀려야 되는데 케이티엑스 예매 실패 씨. 아, 가는 건 예매인데 오는 게 없어서 어, 예매 실패. <laughs> 아무튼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